지난 2000년에는 전체 노인 340만 명 가운데요. 독거노인이 54만여 명, 16%를 차지했었는데요. 그런데 올해는 125만 명을 넘었습니다. 2035년이 되면 전체 노인 수가 1,479만 명이 되고요.
눈을 뜰 때마다 느끼는 적막함.
독거노인은 이 가운데 23%인
홀로 끼니를 챙겨야 하는 외로움. 일상의 곳곳에 있는 불안함. 하지만 가장 견디기 어려운 건 하루, 그리고 또 하루. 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 자체다. 혼자 사는 아이처럼.
독거노인에게도 관심이 필요합니다.